안녕하세요. 자, 우리 그 이십이 년도 자, 부가세법, 그다음에 개별소비세법, 주세 좀 개정된 거 같이 좀 볼 건데요. 뭐 그렇게 막 많이 개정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 이거를 그냥 올릴까 아니면은 특강을 찍을까 했는데, 그래도 이제 약간 좀 헷갈리거나 좀 어디랑 같이 연관해서 보셔야 되는지 좀 잘 모를 것 같아서 그냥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그 기본서나 혹은 저기 뭐야 그 문제풀이집 그것과 관련돼서도 개정사항 올려놨으니까 시험장 들어가시기 전에 그거 다 업데이트 하셔가지고 시험장 들어가세요. 자, 우선 요번에 하는 거는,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개정된 부분들은 많이 있는데, 유월 십육일부터 시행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칠월 일일자부터 시행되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지금 여기서 다 뺐습니다. 왜냐면 요번 시험에는 그거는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 시험 보는 날 시행되는 법안 기준으로 지금 개정된 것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아, 이놈의 신탁. 네, 지긋지긋하시죠? 예, 자꾸 뭐가 자꾸 뭔가가 나와요. 자, 우선 하나씩 볼게요. 자, 우선 신탁재산과 관련된 그 과세기준 보완 및 과세체계 정립을 좀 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볼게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 신탁의, 이, 신탁의 그 납세 의무자가 이제 원칙이 수탁자죠. 예, 수탁자로 이제 바뀌었는데, 그리고 이제 예외적으로 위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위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경우에 여기 하나가 지금 추가가 됐습니다. 자, 우선 방가로 이 번부터 먼저 볼게요. 예, 방가로 이 번. 자, 보시면 신탁관계에서 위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경우 추가. 자, 그게 뭐냐면 하나가 더 추가가 됐는데요. 자, 수탁자가 위탁자의 지시로, 자, 거기 위탁자 지시에다가 밑줄 치시고요. 자, 위탁자 지시로 위탁자의 특수관계인에게, 자, 누-, 위탁자 특수관계인에다가 밑줄 치세요. 자, 특수관계인한테 신탁재산과 관련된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경우에 위탁자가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가 되도록 했다.
자, 우리 그 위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경우가 위탁자의 명의로 공급을 하거나 혹은 위탁자가 그 실질적인 지배력을 갖고 있을 때는 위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했잖아요. 그래서 그 위탁자가 실질적인 그 지배력을 갖는 경우가 우리가 뭐 부동산 개발 그런 사업을 할 때 그 자금 조달에 대해서 수탁자가 관여하지 않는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수탁자가 재개발 사업에서 그 사업 대행자가 되는 경우, 이 두 가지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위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한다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여기에 이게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예요. 자, 뭐냐면 수탁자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위탁자가 지시를 하는 거야. 수탁자한테. 야, 너 쟤한테 신탁재산 넘겨. 근데 알고 보니까 위탁자의 특수관계자예요. 그러면은 얘는 실질적인 행위는 수탁자가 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 행위는 수탁자가 했다고 하더라도 누구 지시가 있었어요? 위탁자가 지시를 했잖아요. 누구한테 하라고. 예를 들어서 위탁자가 나고 그 위탁자의 특수관계자, 자, 아들이야. 신탁회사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수탁자 너 내 재산 저 아들한테 좀 넘겨줘. 어. 자, 위탁자가 수탁자한테 지시를 해서 위탁자의 특수관계자에게 재산 넘기는 거. 자, 이거는 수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보지 않고, 자, 누구를 납세 의무자로 봐라? 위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봐라. 예, 요겁니다. 요거가 요번에 하나 더 들어갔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 왜 재화의 공급에서요. 자, 재화의 공급 파트에서 위탁 매매, 그러니까 재화의 공급 중에서 그 위, 위탁 매매 있잖아요. 예, 위탁 매매 그 특수적인 형태의 재화의 공급에서 위탁 매매 하나 배웠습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됐어요. 그게 방가로 일 번이에요. 자, 위탁자 지위 이전에 대한 재화의 공급 간주 보시면, 자, 신탁재산에 대한 위탁자 지위를 제삼자로 이전하는 경우, 자, 거기다 밑줄 쳐볼게요. 위탁자 지위를 제삼자에게 이전. 즉, 신탁회사 가만히 있고요. 나 신탁회사야. 나 신탁회사 가만히 있는데 위탁자, 내 위에 있는 저 위탁자가 A로 있다가 B한테로 이렇게 넘겼어요. 자, 이렇게 이전하는 경우 기존 위탁자가, 자, A가 새로운 위탁자에게 재화를 공급한 것으로 본다. 자, 즉 A가 B한테 넘긴 거예요. 예. 자, 그때 기존 위탁자가 새로운 위탁자에게 재화를 공급한 것으로 봐서 부가세를 과세하도록 한다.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신탁법에 따라 위탁자의 지위 이전을 신탁재산의 공급으로 보는 경우에는 기존 위탁자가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가 되도록 한다. 자, 이거는 자, 이거를 이제 공급으로 볼 거냐 말 거냐 그거거든요. 자, 나는 신탁회사인데 내가 신탁재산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위탁자가 바뀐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재화의 공급으로 볼 거냐 말 거냐.
보겠다는 거죠. 그죠? 위탁자의 이전도 재화의 공급으로 볼 거다. 그러면은 그때 재화의 공급으로 볼 때 납세 의무자를 누구로 볼 거냐? 기존의 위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보자. 지금 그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하나 더 보셔야 돼요. 자, 그 밑에 보니까 단 집합투자기구의 집합투자업자가 다른 집합투자업자에게 위탁자 지위를 이전하는 경우 등 위탁자 지위 이전에도 불구하고, 자, 거기다 밑줄 쳐볼게요. 실질적인 소유권 변동이 없는 경우, 자, 실질적인 소유권 변동이 없을 때는 위탁자의 지위 이전을 신탁재산의 공급으로 보지 않, 않는다. 자, 요것도 하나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반가로 일 번도 어, 여러분들이 가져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반가로 삼 번 보죠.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 우리가 과세표준 공부할 때요. 과세표준 공부할 때 재화나 용역을 특수관계자에게, 즉 재화나 사업자가 특수관계인에게 재화나 용역을 무상 저가로 공급할 때는 공급한 재화 용역의 시가를 과표로 한다. 이거 공부하셨잖아요. 예, 여기에 하나가 더 들어간 거예요. 그 특수관계자에 여기 보시면은 신탁, 반가로 삼 번에 신탁재산의 수탁자가 위탁자의 특수관계인에게 신탁재산과 관련된 재화나 용역, 용역을 부당하게 낮은 대가를 받고 공급하는 등, 자, 거기 수탁자가 위탁자 특수관계인에게 에다가 밑줄 치세요. 수탁자가 위탁자의 특수관계인에게 재화나 용역을 부당하게 낮은 대가 받고 공급을 할 때는, 자, 그 밑에 줄에 그 재화 용역의 시가를 공급가액으로 본다. 자, 거기 재화 용역의 시가에다가 밑줄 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그때 이제 공급가액에서 요거 하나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 번으로 가죠. 자, 부동산 담보 신탁에 대한 대표 사업자 등록 허용. 자, 이거는 이제 사업자 등록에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건데요. 자, 우리가 신탁인 경우에 그 신탁 재산별로 사업자 등록을 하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요거 하나 볼게요. 자, 수탁자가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경우로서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춘 경우, 자, 모두에다가 밑줄 치시고, 자, 모두 갖춘 경우에는 둘 이상의 신탁 재산을 하나의 사업장으로 봐서, 자, 거기 하나의 사업장에다가 밑줄 치시고요. 신탁 사업에 관한 업무 총괄하는 장소를 관할하는 세무서장에게 사업자 등록을 신청할 수 있다. 거기 신탁 사업에 관한 업무 총괄 장소에다가 밑줄 치시고 사업자 등록 신청에다가 밑줄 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되냐? 자, 우선 일 번에 수탁자가 하나 또는 둘 이상의 위탁자와 둘 이상의 신탁계약을 체결할 것. 자, 거기 둘 이상 신탁계약 체결에다가 밑줄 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반가로 이 번 보시면 신탁계약의 수탁자가 위탁자로부터 부동산 또는 전세권, 지상권, 부동산 임차권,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그 밖에 부동산 관련된 재산 관련 재산을 자, 거기 위탁자의 채무 이행을 담보하기 위해 수탁자, 수탁으로 운영하는 내용으로 체결되는 신탁 계약일 것. 자, 거기다 밑줄 칠게요. 위탁자의 채무 이행을 담보하기 위해 수탁으로 운용하는 내용으로 체결되는 신탁 계약에다가 밑줄 치세요.